예쁘긴 하네요. 저희는 아침부터 늦어서 택시를 탔습니다. <laughs> 웃겨 죽을라 그러는. 서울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오예. 지금은 곧 아홉 시예요. 햄버거를 먹는 재현이. 아, 이렇게 다 이어져 있네. 이거 맞지? 오. 아, 마스크.
안녕하세요, 고객님. 저희 시그니엘 부산 체크인 고객님 맞으실까요?
네.
저희 체크인 절차가 두 시부터 순차. 아, 네. 그러면 짐 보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희 예약자 전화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부끄러워하는 재현이. 야, 대박. 와, 오늘 하늘이 너무 예뻐요. 대박. 여기 재현이. 재현 씨, 여기 좀 봐주세요.
음, 왜 그래요?
<laughs> 아, 찍지 마세요. 극 I. 찍지 마세요.
야, 그거래.
뭐? 이에스에프피가 E 중에 제일 E고 아이에스에프피가 I 중에 제일 E래.
어. 어.
그니까.
어.
쟤만 갈매기야. 이 새끼는 비둘기야. 왜 혼자? 갈매기가 원래 저런. 감사합니다. 아, 세연아, 너무 좋은데? 어떡하면 좋아?
어.
응. 맛있는데? 헐. 아, 귀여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산도 있네. 여기는 화장실. 안녕. 여기는 방이에요. 그리고 뷰. 아니, 여기 오라고! 블루하면 된다고!
으차차.
으차, 으차, 으차차차.
으차, 으차, 으차. 아차.
으차차, 이차차.
음, 안녕하세요.
자, 요르레이.
안녕하세요.
아, 요르레이.
아, 다람쥐.
아, 다람쥐. 시그니엘이에요.
시그니엘.
음, 음,
자, welcome tea.
음, 음, 냄새가 좀 이상한데요.
와,
네가 안 좋아해.
허, 허브, 허브향 아니야?
생강 냄새 나는데?
아?
이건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레레. 아, 받아주세요. 네.
손에다 흘리면 죽여버린다.
응? 먹어봐. 효과 없다. 어때? 배드야?
이게 뭐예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뭐예요? 좋아요?
아, 어머! 생강 맞네.
짠하자, 우리 짠. 짠!
야, 잡아, 잡아. 하나 더. 홀리 쉣. 뭐지?
맛있는데?
응, 맛있어.
안녕.
나봐.
밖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야, 나보라고. 아니, 무슨 고구마 같아. 야.
누운 지 한 시간째입니다. 망했습니다. 지금은 외출을 갑니다.
뭐라, 용돈이야.
생일 선물 너무 감사드려요. 호텔에 두 시간 누워있다가 지금 브레이크 타임 십 분 전에 왔는데 사람이. 나 소금우유.
소금우유 두 개요.
우와, 귀여워.
귀여운 젤라떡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여기는 해운대예요.
하늘이 너무 이뻐. 저 싫어요?
수영장 가는 복장. 방수팩.
돌아서?
어. 날씨가 너무 좋아요.
여기?
그래. 돌아가는 길. 안녕. 즐거웠어. 급하게 밥 먹으러 갑니다. 헉, 택시가 와 있어.
뭐야? 더 따랐어? 더 따랐어? 아, 물이야?
라면 서비스예요. 아, 더워. 광안대교 너무 예쁩니다. 바로 앞에 있습니다. 요구르트를 얻었어요. 소주 결국 반병밖에 안 마셨는데 둘이서 지금 둘 다 힘들어요. 예쁜 광안대교. 지금 도착했지만 편의점에 잠깐 갈 겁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시, 뭐 하시는 길이신가요?
칫솔 사러 가고 있어요.
재현이가 칫솔을 안 가져와가지고 그래서 사러 가고 있어요. 안녕.
안녕.
아이스크림. 쌍쌍바 새로운 거 처음 봐요. 역시 부산. 맛있겠다, 바닐라.
와, 대박.
오, 색깔도 바뀌어. 오, really really good. Holy shit. 안녕, 시그니엘. 지금은 씻고 이제 누웠어요. 저희 권재현이 어, 로션을 바르는 모습이 팔만 보이네요. 네. 이제는 누워서 좀 쉴 겁니다. 지금은 열두 시 정도예요. 지금은 벌써 새벽 두 시예요. 왜 안 자는지 모르겠지만 권재현 씨도 안 자고 있습니다. <laughs> 아, 웃겨. 뭐야. <laughs> 왜 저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안녕. 이제 곧 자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Good morning. 부산의 아침. 체크아웃 합니다. 가자루. 안녕. 도착했어요.
아니 여기 이런 것도 이런 데.
우와, 귀여워. 감사합니다.
야, 제주도 같은데? 그러게.
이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선풍기도 있어요.
우와.
안에가 좀 더워요. 땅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뭐. 감사합니다. 이건 해변 열차. 귀요미가 있어요. 아, 거의 끌려가고 있는데. 미포 칼국수를 가요. 와. 응. 야, 우리 밖에 보고 앉자. 좋은 자리 앉았습니다. 예. 우와, 이런 게 와가지고. 대박. 이거 꺼내봐. 제 거예요. 이제 맛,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건 진짜 짬뽕 같다.
아, 시원해. 야, 너 국물 먹어봐도 돼? 음, 맛있다. 아, 맑은 거 먹을 걸 그랬나? 너는 자기 전에 눈 감으면 무슨 생각하고 자? 아니? 너도 그냥 눈 감으면 검은색이지. 응. 근데 앤들은 온갖 상상을 하면서 잔대. 무슨 상상? 그냥 막 상상을 하다가 꿈이 그걸로 이어지면서 자, 들어간대. 응? 눈을 감으면 왜 이렇게 커? 잘 먹었습니다. 만두를 포장했습니다. 남겼거든요. 그래도 빨리 도착했어요. 재현이는 이게 너무 신기하대요. 생크림 오바야.